내일 회색원피스 내일 싹 다 입어보는 게 좋을까? 지금 한번 입어볼까? 종류별로 있네? 다 다르게 생겼어. 다 진짜 미세하게 달라. 다 입어본 거냐고요? 대부분 입어봤던 것 같은데 오늘 이게 새로 산 거야. 아무튼 이거 이번에 새로 산 건데 약간 기모 좀 더워요 이거 뭔가. 근데 약간 회색원피스 단점이 뱃살이 좀 나와 보여. 이 뱃살이 없는 건데도 좀 살짝 배가 볼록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. 이거 말고 다음 회색 원피스 가져와 보겠습니다. 이거 이제 두 번째 회색 원피스. 이건 아까랑 다른 점이 조금 더 쫀쫀하고 얇으면서 여기 단추가 없어요. 단추가 없고 살짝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살짝 길이감이 좀 더 길고 여기 트임이 없습니다. 아까 전에 거는 여기 트임이 있었잖아요. 여기는 트임이 없습니다. 자, 다음 거. 이건 이제 살짝 진하고 색깔이 좀 진하고요. 좀 스포티한 거? 이 옆에 선이 있어가지고 뭔가 묘하게 몸매가 좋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이게 약간 좀 요 트임이 아니라 요 선 때문에 되게 좀 괜찮아 보여요. <laughs> 근데 이게 편하고 되게 예뻐요. 아무튼 다음 거 가져와 보겠습니다. 이거는 약간 시그니처. 제가 진짜 자주 입었던 거. 제가 이적하고 한참 자주 입었던 거예요. 약간 나시인데 이게 끈이 네모내가지고 막 뭔가 살짝 얌전한 느낌도 들면서 또 약간 막 엄청 얌전한 옷은 아니면서 네, 그런 느낌이에요. 다음 거 입고 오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한 번밖에 입은 적 없는 것 같은데 살짝 아까 거랑 똑같은데 여기가 살짝 파이고 그리고 뭔가 재질이 엄청 얇아요. 재질이 엄청나게 얇아요.
끈이 얇아요, 여기가. <laughs> 그래서 원래 이거 입을 땐 좀 속옷 끈도 얇은 걸로 이렇게 입는데 오늘은 이미 다른 거를 입어가지고 네, 약간 라운드넥. 네모나지 않고 라운드넥. 근데 이거는 조금 살짝 저도 부담스러워가지고 아무튼 다음! 이거는 <laughs> 방금 전 거랑 비슷한데 약간 끝에만 좀 나풀거려요. 잠깐만요. 근데 이게 뒤에가 좀 짧아가지고 뒤로 돌 수가 없어. 근데 이거는 가디건이랑 세트예요. 이렇게. 응, 가디건이랑 세트. 일단 이제 마지막인가? 마지막 하나 가져오겠습니다. 뭔가 이건 다들 예상했을 것 같은데 좀 미시 같나요? 또 이런 식으로 머리를 틀어야 미시 같아 보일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